제대로 갔다 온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아이하고 시간을 많이 못 가진 것 같아서 미안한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.
전화 상담을 하던 중에 보호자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한 번이라도 여행을 좀 떠나고 싶다. 어디로 이제 바람이라도 쐬고 가고 싶다 하시면서 어머니 어디가 제일 가고 싶으세요? 했더니 제주도를 단 한 번도 가보지 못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우리 수혜 가정에는 그게 참 많이 어려운 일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아침에 일어났을 때요. 보통 애들이 깨우면 반응이 없어요. 근데 여행 다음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우리 공주 일어나 그러면 저를 안아주면서 공주 일어났어, 공주 잘 잤어, 우리 엄마도 잘 잤어 그러더라고요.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좋았나 봐요.
애월읍에 카페 그 골목이 있더라고요. 카페 골목에서 사진 찍고 그 산책했던 것이 좋았고요. 또한 우리나라 밑에 있는 마라도 섬에 가서 파도가 심했던데도 불구하고 배 타고 거기 가서 가족과 함께 했던 것이 너무 즐거웠던 것 같은 것입니다.
이렇게 제주 여행을 후원해 주신 덕분에 너무 아름다운 광경도 보고 가족 간의 돈독함도 쌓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덕분이에요.
제주도 힐링할 수 있도록 후원자님께서 적극적으로 후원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 드립니다.
좀 많은 여행 지원 사업들이 진행되어서 코로나19로도 힘들고 또 다른 사정들도 많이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이 조금이나마 마음의 여유를 가지실 수 있는 시간들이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.